안녕하세요. 하냐TV의 하냐입니다. 자, 제가 이 시간에 집에 있는 이유는 다른 전 영상으로 가주시길 바라고요. 소음이 있더라도 이해해주세요. 오늘은 저의 아이패드 펜과 케이스, 그 다음에 이거는 말 안하고 하이라이트로 가겠습니다. 자, 우선은 펜부터. 짠! 제가 아이패드를 쓰거든요. 해볼게요. 잠깐만요. 오, 플라스틱이 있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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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왜 이렇게 고급죠? 오. 오케이. 다음. 오늘은 하이라이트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저 목소리 좀 괜찮아졌죠? 이건 전 영상 본분들만 제가 왜 이 노래 하는지 알 거예요. 케이스인데 삥꾸삥꾸 삥꾸. 우와! 야, 뭐니? 야, 뭐니? 투명. 이거 뭘까요? 자, 잠깐만요, 여러분. 패드야. 지금 이제 집에 있어가지고 하루 종일 집에 있어가지고 이제 예, 충전하고 있어가지고 짠! 완전 커요. 지금 카메라에 다 안 담기는데 일단은 껴껴! 아! 됐어. 가. 짠! 아이패드. 애플이에요, 애플. 껴볼게요. 카메라에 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아이고, 머리카락. 반대인가? 아니네. 이거 맞네. 들어가! 여러분, 이게 잘 안 들어가요. 안 맞는 것 같은데. 에이, 설마. 안 맞을 리가. 아이패드인데. 이건 나중에 하고, 짠! 하이라이트. 소리만 들어서 뭔지 모르겠죠? 이거는 뭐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닌가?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 둘, 셋. 크라잉베이비! 뜯어볼까요? 한 박스는 아니지만 그래도 하나 있는 게 어디야? 어머 어머 어머. ASMR 시작. 일단은 이거 좀 볼게요. 얘가 Let a frog. 그 다음에 Love makes us cry. 저 눈물이 너무 만져보고 싶었어요. I'll bring you a flower. Duck you. I'll give you all my love. She's Alice. 앨리스. 이상한 날. Secret. Secret은 라부, 얘는 곰돌이 같고 이건 라부부 아니야? 일단은 열어볼게요. 저는 이왕이면 secret이 있으면 좋겠어요. 오! ASMR 시작할게요. 자, 안 볼게요. 먼저 보세요. 보여요? 얍! 스티커. 스티커, 스티커. 저 안 볼게요. 먼저 보세요. 뭐예요? 어떤 거예요? 아, secret은 아니지만 I'll give you all my love. 얘가 걸렸어. 잠깐만요. 눈물 느낌이 짱 좋아요, 여러분. 딴딴딴딴. 잠깐만요, 여러분. 라부부 친구도 데려올게요.
얘는 짝퉁일걸요, 아마도? 딴딴딴딴딴. 럭키랑 I give you all my love. <coughs> 죄송해요. 일단 안녕.